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도 멋진 예리 씨 중앙에 서주시고요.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와, 오른쪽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련되면서도 고혹적인 매력을 뿜뿜하시면서 입장하셨어요. 네. 네, 오른쪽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우선 수상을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네.
여자 연기돌로서 이제 수상을 하셨는데요.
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어디 보고 하면 될까요?
네, 정면 보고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청담국제고등학교라는 작품을 통해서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상도 주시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연기로 보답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레드벨벳으로 또 저희가 굉장히 예리 씨의 멋진 모습들, 퍼포먼스를 보기도 했는데 배우로서의 예리의 매력 너무나 안정되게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혹시 앞으로 함께 하고 싶은 어떤 캐릭터라든지 또는 배우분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캐릭터는 다 뭐든지 시켜만 주신다면 열심히 할 자신이 있고요.
네.
그리고 배우 선배님들과 많은 경험을, 많은 선배님들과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저는 네. <laughs>
네, 앞으로도 또 레드벨벳의 예리이자 또 연기자로서 예리 씨의 모습 너무나도 기대되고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2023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부탁드릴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2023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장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